아, 히, 아, 히오스 정식 먹을까? 간단해. 오 분 안에, 오 분 안에 배달 도착하는 건 히오스 정식밖에 없는데. 배고프긴 하다. 음, 히오스 정식 때릴까? 지금 제가 그리고 이렇게 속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또 수정식 에바라고? 왜요? 여덟 시에 하기로 하긴 했는데. 아니요, 침착맨님, 저 그 히오스 말고 단, 그 세 가지 맛 한 번에 이렇게 모양이 그 히오스 모양이라서 그렇게 얘기하는, 그 히오스 정식이라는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. 예스잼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성태 응딩 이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오디 수장님 앞에서 히오스 얘기를.
감사합니다. 초밥? 초밥 먹을까? 초밥이 이렇게 집으면서, 집어먹으면서 하기가 좋긴 한데. 아, 근데 히오스 정식, 아, 그 초밥도 골라야 돼. 아, 히오스로 갈, 또 히오스로 갈게요. 그거죠. <laughs> 아니, 그거 아니시잖아요. 솔직히 달려오시지 않았잖아요. <laughs> 왜 이렇게, 그렇게 민심, 그렇게 저, <laughs> 감성으로다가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. 아무리 그래도, 안 되는 거 안 되는 겁니다. 뭐, 약속이 돼 있는 거라고요. 죄송한데, 저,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, 그럴 일은 없습니다. 괜히 제가 여기서 여운 좀 남기고 이러면 오히려 수장님한테 상처가 될 것 같아요. 어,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. 그런 좀 나쁜 마, 아니, 그런 저, 어, 마음 갖고 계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괜히 수장님만 상처 입으시는 겁니다. 그럴 일 없습니다. 제가 못 박아드릴게요. 없습니다. 제가 얘기하는 히오스는 그 히오스 정식밖에 없습니다. 백년 짬뽕에서 파는 거예요. 여기까지입니다.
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? 밤마다 치킨 파티하는 민족. 매일매일.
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 여기 트래벨이거든요?
네네.
예, 예, 그, 그 정, 그 히오스 정식 있잖아요. 세 가지 맛 그, 한 번에 그, 탕수육.
밥 탕수육 짬뽕이요?
예, 덮밥.
이거 하나 보내드려요?
예, 그 혹시 근데 덮밥 말고 볶음밥도 되나요, 거기에?
아, 그러면 이제 덮, 덮밥으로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카드요. 예. 이 저 사장님도 알고 계신, 아, 또 무한로딩 걸렸네. 사장님도 히오스 정식이라고 하면 대번에 아시거든요. 예. 단골이라서. 제가 게임은 저 단골이 아닌데, 어, 이 음식만큼은 꾸준히 히오스를 즐기고 있습니다. 예.
김성태와 함께 출발 출발 출 출발. 김성태와 함께 으라차차차차차차차 김성태.